남극과 북극 중 어느 곳이 먼저 발견되었나요? 누가 언제 어떻게 해서 왜 발견했는지 자세히 알려주세요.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남극과 북극 중 어느 곳이 먼저 발견되었나요? 북극 발견은 1909년 4월 6일, 그리고 남극 발견은 1911년 2월 14일에 되었네요. 누가 언제 어떻게 해서 왜 발견했는지 자세히 알려주세요. 북극 발견에 대하여 1903년 피어리는 해군에 복귀하여 피어리 북극 클럽을 결성하였다. 이 클럽의 결성으로 자금이 원활히 조달되어 특별히 설계된 배를 만들었다. 루즈벨트호. 1905년 피어리는 이 배를 타고 뉴욕을 떠났다. 하지만 그는 북극점에서 315km 지점에서 뱃머리를 돌린다. 1908년 7월 피어리는 수많은 군중들의 환송을 받으며 뉴욕을 출발하였다. 52세가 된 그는 이번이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였다. 피어리는 대원의 대부분을 지원대로 하고 돈대는 될 수 있는 한 적은 인원으로 하는 극지법을 사용하였다. 그리고 북극점에서 245km 떨어진 곳에서 마지막 지원대를 돌려보냈다. 1909년 4월 6일 오전 10시에는 6분의 1을 이용하여 자신들이 북위 89도 57인 곳에 도달하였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마침내 그들은 북극점을 도달한 것이다. 피어리는 아내가 만들어준 국기와 15년의 극지 탐험 동안 가지고 다녔던 국기를 지구의 정상에 꽂았다. 그로부터 30시간 동안 얼음을 깨어 그 밑에 바다의 깊이를 재고 기상 관측을 한 다음 귀로에 올랐다. 남극 발견에 대하여 1911년 10월 20일 아문센 일행은 4대의 개썰매를 타고 극점을 향해 출발했다. 스코트 탐험대는 11월 1일 출발했다. 그들은 아문센과는 다른 코스를 선택했다. 아문센 일행은 모두 52마리의 개를 데리고 있었다. 예정된 지점에 이르면 개를 차례로 죽여 그 고기를 먹으며 전진했다. 한 달 후인 11월 21일 남위 85도 39도 높이 3200m 지점에 이르렀다. 12월에 들어서자 맹렬한 눈보라가 몰아쳤다. 동상 때문에 아문센의 얼굴에선 피고름이 흘렀다. 그러나 아문센은 멈추지 않았다. 12월 14일 오후 3시 일행은 드디어 남극점에 도달했다. 위도계의 바늘이 남위 90도를 가리키고 있었다.
아문센은 그곳에 노르웨이 국기를 꽂았다. 왜 발견했는지 역사를 이끌어가는 것은 대부분의 경우 영웅들이며 정복당하는 쪽보다 정복자다. 고대의 영웅이 알렉산더, 칭기즈칸과 같이 광활한 영토를 정복한 왕과 장군들이었다면 근세로 거슬러 올라가면서 이러한 영웅들은 전인미답의 땅에 맨 처음 도달한 콜럼버스와 마젤란, 쿡과 같은 탐험가의 모습으로 바뀌었다. 이렇게 탐험가들은 목숨을 걸고 순수한 탐험가 정신으로 미지의 세계를 찾아 나서게 됩니다. 고상돈 대원이 에베레스트 산을 한국인 처음 오르고 나서 맥킨리봉을 오르고 실종이 된 일이 있었죠. 그러나 북극을 탐험한 피어리의 경우는 좀 남다른 데가 있었습니다. 탐험가 피어리는 극지 탐험 경쟁을 순수한 탐험 정신의 발로로 했을까? 혹은 구미 열강을 휩쓴 제국주의의 연장이었을까? 피어리는 에스키모인들을 잡아와 뉴욕 박물관에 넘기는 장사꾼의 이중적인 모습을 보여주었다. 에스키모 미닉의 비극적인 생애는 피어리를 비롯한 당시 탐험가들의 탐욕과 오만 그리고 원주민들에 대한 무자비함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다. 탐험 정신을 앞세운 피어리의 행태는 당시 아시아와 아프리카를 휩쓸던 제국주의 정복자들과 조금도 다를 바가 없었다. 문제 제기에 대해 1. 발견의 용어정의 발견이라는 용어가 적절한지에 대해서는 아직 확신할 수 없지만 최초로 북극점에 도달한 사람은 내용과 같습니다. 2. 여러가지 다른 발견설에 대하여 신대륙은 아메리카 인디언, 마야인 그리고 잉카인과 같은 원주민들이 살고 있던 땅입니다. 그것을 서양 문명인이 발견한 것에 대해 발견으로 인정해야 하는가는 학계에서 이미 많은 사람들에 의해 논의되었던 내용입니다. 이것을 잘못되었다고 해도 받아들여지지 않는 공허한 메아리에 지나지 않을 뿐입니다. 모든 역사는 승리자의 입장에서 기술되고 있는 것은 동서고금의 사실입니다. 그리고 바이킹이 발견하였다라든가 하는 설은 학계로부터 증거 절차가 받아들여지지 않은 설에 지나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일부 사이트에서 500여 년 전 이슬람 문명권에서 남극 지도를 작성하였고 이미 그들이 땅을 발견하였다는 것은 그 지도가 남극을 묘사한 것인지 복제품은 아닌지 등 아직 정설로 받아지지 않는 불완전한 것으로 사실이 아니라는 점 밝힙니다. 따라서 이 내용은 이곳에서 논의될 내용이 아니라는 점 밝히고 새로운 주제로 다루어 주시기 바랍니다. 검증되지 않은 내용이 있는 곳 U2K 미스테리 월드 %20 MYST RI 미스 6 HTM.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